안녕하세요, 리치노마드입니다. 요즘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국장이든 미장이든 너무 어렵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공부 열심히 해서 어, 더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도 오늘 맥쿼리인프라 주총 다녀왔는데요. 어, 방금 돌아와서 그 얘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요. 오늘은 어, 월배당 이티에프들 분배금과 몇 가지 이슈들이 있어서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일자로 분배하는 이티에프들 분배금 공시가 나왔습니다. 오늘 배당락이었고요. 지금 예정일은 사월 이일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퍼센트가 넘는 배당률을 보인 종목들이 두 종목이나 있습니다. 라이즈 미국 테크 백 daily 고정 covered call, 라이즈 미국 에이아이 value chain daily 고정 covered call. 이 고정 covered call인데 이 보니까 배당률들이 꽤 높게 나오거든요. 지난번부터 제가 언급을 좀 해드렸었는데 어, 이 종목들이 이렇게 배당률은 잘 나오고 있는데 실제 배당을 포함했을 때 성과가 어떤지 좀 궁금해서 뒤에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. 어, 미국 나스닥 백 daily covered call 같은 경우도 일 점 칠 퍼센트나 분배를 했네요. 음, 나머지는 이제 라이즈 이백, 그 다음에 플러스 고배당 weekly covered call 뭐 이렇게 돼 있고요. 음, 나스닥 백 관련해서 이티에프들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. 최근 삼 개월간 이제 좀 하락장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되고 있나 좀 봤는데요. 일단은 KODEX 미국 나스닥 백 daily covered call 오티엠하고 TIGER 미국 나스닥 백 음, 타겟 daily covered call, 그 다음에 그냥 이제 미국 나스닥 백 본주하고 라이즈 걸 비교해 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뭐 이때는 비슷비슷하게 잘 가다가 이렇게 하락세가 이제 좀 본격화되니까 KODEX 거는 좀 잘 버티는 느낌이고요. 지금 이 초록색이 이제 그냥 일반 나스닥 백이거든요. 근데 일반하고 지금 타이거하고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뭐 딱 나스닥 백은 아니지만 이제 비슷한 형태의 이제 상품에서 제가 비교를 한 건데, 분배율은 높았는데 사실 이제 하락 방어는 잘 못한 것 같은, 물론 이제 종목이 좀 달라서 그럴 수 있겠죠. 일단 뭐 이런 형태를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냥 분배율만 보고 사실 투자하는 건 조금 위험하니까 이런 거 잘 따져보시라고 한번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. 그다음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 관련해서도 아까 앞에서 보셨던 것들 한번 비교를 해봤거든요. 어, 최근 삼 개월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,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하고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daily covered call, 그다음에 라이즈 미국 배당 백 daily 고정 covered call 뭐 이렇게 비교를 해봤거든요, 본주랑. 근데 이제 좀 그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횡보를 했잖아요, 한 석 달 동안. 이제 그런 상황에서 보니까 covered call 상품이 오히려 본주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여줬습니다. 라이즈는 근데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요. 이건 뭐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미국 배당 백이 보니까 거의 종목이 좀 많이 유사한 부분이 있던데 이렇게 좀 차이가 났습니다. 그래서 어, 비슷한 컨셉이어도 어떤 전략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이제 어떤 장에서 어떤 게 더 유리한지들을 잘 봐두셨다가 어, 이제 이 상황이 좀 바뀌면은 비중 조절을 하시고 바꾸기도 하고 이제 이런 대응들이 사실 필요하거든요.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미국 에이아이 tech top 텐이 일 점 삼 퍼센트, 뭐 금융 고배당 일 점 이팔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이육, 그다음에 미국 오백 타겟 covered call 일 퍼센트, 어, 미국 그 삼십 년 국채 covered call도 일 퍼센트 정도까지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음, 다른 종목들도 이제 뭐 익히 우리가 많이 보던 것들이니까. 근데 요즘에 이 종목이 눈에 띄더라고요. 배당 covered call active인데 지금 다 미국 거잖아요. 이게 지금 국내 거거든요. 국내 건데 영 점 구오 퍼센트 분배를 했고요. 어, 이 종목 지난번에 이제 어디 세미나 영상에서 보다 보니까 국내 주식 covered call ETF 중에서 연초 이후 수익률이 일 위라는 뭐 기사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한번 살펴봤거든요. 이제 이 종목하고 어, KODEX 이백 타겟 weekly covered call, 요즘 이거 굉장히 가입 많이, 어, 매수 많이 하시던데 이거랑 라이즈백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, 와, 이 종목이 지금 올해 십 점 팔팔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 나머지 종목은 육 퍼센트, 뭐 삼 점 육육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토탈 리턴 기준이긴 한데요. 이 종목이 총보수가 좀 비쌉니다. 영 점 오 퍼센트. 이제 액티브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싼 것 같은데, 어, 이거는 monthly covered call 쓰고 있거든요. 이건 지금 위클리를 쓰고 있는데 먼슬리 쓰고 있고, 액티브다 보니까 탄력적으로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주가가 좀 상승기에는 covered call 덜 쓰고 뭐 이렇게 한다는데, 그래서 그런지 수익률이 꽤 좋아서 지금 타이거에서도 요즘 국장이 조금 그나마 미장보다 나으니까 이걸 조금 홍보를 하는 것 같은데, 하여튼 이런 상품도 있고, 뭐 이것도 뭐 지금 특별 배당을 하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요즘 애를 쓰는 <laughs> 모습입니다. 타이거가 좀 잃어버린 신뢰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요. 음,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어, 또 한 가지가, 아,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영 점 칠팔 퍼센트 분배를 했는데, 이게 또 다른 소식들이 있더라고요. 뭐 한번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고요. 나머지 이제 뭐 이백 covered call, K 리츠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아, 대만 테크도 보니까 영 점 육삼 계속 나오고 있고요. 음, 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타이거, 그러니까 KODEX는 거의 분배금이 균등 방식으로 나왔는데 타이거는 이게 들쭉날쭉 했었거든요. 이제 실제 리츠에서 주는 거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 달에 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달은 금액이 적었다가 어떤 달은 금액이 빡 커졌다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는데, 여기도 지급 방식을 균등 지급 방식으로 이제 변경을 하겠다고 합니다. 확실히 이게 경쟁이 돼야 <laughs> 이런 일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. 어쨌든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된, 어, 이런 상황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.
삼월 분배금은 삼십삼 원, 영 점 칠팔 퍼센트인데 요거 곱하기 십이 하면 구 점 삼 퍼센트? 뭐 하여튼 구 퍼센트대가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제 리츠가 지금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배당 수익률은 꽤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지금 KODEX 것도 마찬가지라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잘 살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좀 올라오다가 약간 좀 주춤하긴 한데, 어, 관심 한번 가져보시고요. 어, ETF 분배금 또 조금 더 살펴보면 이제 뭐 KODEX 고배당, 리츠, 부동산, 인프라, 채권 플러스 배당 액티브. 저는 요거 투자하고 있는데 요즘 주가는 좀 이제 아쉽긴 하지만 뭐 영 점 오 퍼센트 꾸준히 배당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글로, 에이스 글로벌 인컴 탑 텐 SOL 액티브 요거 어, 지난번에 어떤 분이 좀 봐달라고 댓글 남기셨던데요. 한번 살펴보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분배를 했는데 이게 자산 배분형이더라고요. 그래서 주식과 채권 뭐 혼합되어 있는데 이제 최근에 시장에 막 변동성이 커지니까 이쪽으로 자금이 좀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. 이십삼 년 칠월에 상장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자금이 많이 들어오면서 육백억 넘었다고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총 보수는 영 점 이사 퍼센트 월말 기준으로 배당하는 거고 배당 수익률은 한 칠 퍼센트 초중반 되는 것 같습니다. 최근 일 년간 팔백삼십 원 정도 배당했는데 어저께 종가가 만 천삼백구십 원이었거든요. 뭐 하여튼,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은 한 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물론 미국에 투자하는 건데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데 최근에 빠졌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이 상품은 그래도 방어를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했거든요. 이제 채권이 좀 들어가 있어서 종목을 살펴보면 어, 미국 상장 이티에프들을 묶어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티에프의 이티에프입니다. 한마디로. 어, 분배율이 좀 높고 분배 일관성이 우수한 열 개 종목으로 구성을 한 거고, 주식형 다섯 개, 채권형 다섯 개로 해서 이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볼, 어, 그러니까 아는 종목들은 뭐 큐아이엘디나 알와이엘디 뭐 이런 거 조금 아는 종목들이 보이고, 어, 예, 이제 이런 종목들을 구성해서, 어, 안정성이 상대적으로는 좀 높다, 뭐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옥상옥 개념이라 여기서 수수료 내고 여기서 수수료를 또 내야 되는 구조라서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, 또 다 복잡한 거 싫고 이렇게 잘 짜여진 거 그냥 갖고 갈래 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생각해 볼 만한, 어, 그런 상품이긴 합니다. 나머지는 뭐 그냥 다 늘 보던 상품들이고요. 플러스 고배당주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그냥 꾸준하게 한 오 퍼센트대 배당 주고 있는 것 같고, 어, 예, 여기도 뭐 그닥 그렇게 뭐 크게 변동성 있는 건 없는 것 같고, 고배당주 채권 혼합 이것도 안전 자산으로 갖고 가기는 뭐 그럭저럭, 네, 그런 것 같고, 네. 음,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영 점 삼이 퍼센트. 지금 이제 에스씨에이치디 배당 발표 났는데 전년에 비해서 또 뭐 분배금이 많이 늘어났다고 해서, 어, 확실히 안정성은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장기 투자를 하기에는 이렇게 배당금이 계속 성장하니까, 어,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요즘에는 직투로 조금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음.
근데 또 오늘 이상한 기사가 났는데요. 또 이티에프가 실제 가치보다 일 퍼센트 비싸게 어, 팔렸다고, 그러니까 사졌다고 뭐 이제 이런 기사가 났거든요. 이게 뭔 소리하고 봤더니 순자산 가치를 산출하는 로직이 오류가 생겨서 무려 백육십삼 개의 종목이 비싸게 거래가 됐답니다. 한국경제에서 기사가 났는데, 한 시간 전에 기사가 났는데, ETF 가격 산출 로직을 이제 문제가 생겨서 오류가 생겼고, 이걸 이제 오늘 어떤 분들은 더 비싼 가격에 사신 거죠. 이렇게 산출 오류가 발생된 게 이제 펀드 사무관리사가 배당금을 중복 계산을 했답니다. 그래서 근데 이 사무관리사의 그러니까 사무관리사가 대, 그러니까 대행하고 있는 게 미래에셋, 한화, 케이비, 엔에이치아문디, 키움 뭐 이런 어, 큰 회사들이 꽤 많거든요. 근데 여기가 보니까 한국펀드파트너스라는 회사인데 옛날에 이제 미래에셋 펀드 서비스라는 회사고, 지금은 이제 미래에셋 그룹에서 분리가 돼 있긴 하지만 미래에셋 컨설팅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는, 뭐 사실 뭐 약간 자회사 그런 느낌 같기도 한데, 어쨌든 여기가 사고를 쳐갖고 어떤 분들은 실제 가격보다 일 퍼센트 비싸게, 일 점 몇 퍼센트 비싸게 이제 가, 어, 이티에프를 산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아, 요즘 막 이 별의별 일이 다 있는데, 어찌됐든 이제 막 경쟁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, 뭐 별의별 이슈들이 생기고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고 하는 것 같은데 또 이런 사고들이 막 터져서 아, 정말 신뢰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, 의문이 좀 생깁니다. 아, 이 투자자들이 누굴 믿고 <laughs> 투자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오늘 좀 내용이 길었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이야기였기를 바랍니다. 어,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